월성원전 사건이라든지 해서 윤석열 총장 시절부터 지금까지 윤석열 총장님으로서 제가 대검에서 모신 적이 있으니까요. 그걸 모시면서 저는 알았어요. 이분의 끝은 구속이고 이분이 판결문에 피고인으로 이름이 남을 것이고 감옥 교도소에서 오래 사실 거라는 건 저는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검찰에서도 검사들이 법안 지키는 분 많이 보시잖아요. 이중잣대. 내가 뇌물을 받은 건 선물이고 남이 받으면 그 뇌물이고 이런 이중잣대를 국민들이 많이 보셨는데 그렇게 사시다가 대통령이 되셔서 온 국민들이 그걸 보게 됐으니까 검찰의 윤석열 대통령의 시체를 보게 된 거죠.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신 거고요. 저는 놀랍진 않은데 국민들은 놀라하시더라고요. 그 검찰에 있을 때도 그런 권력을 오남용하는 것에 대한 동경이 있으셔서 쿠데타 이야기를 조금씩은 하셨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되시고 났더니 비상대권 하시면서 계엄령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에 대한 좀 선망, 로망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 원래 권력을 그 이렇게 행사하시는 것에 대해서 즐겨하시는 분, 난폭한 폭군 같은 느낌이 좀 있으셔서 그것이 확 수사에 가혹한 수사를 할 때는 성과를 올리기는 좋을 수 있는데 그게 인권 옹호 수사는 아니잖아요. 성과를 내기 위한 그러니까 무리한 수사를 해와서 지금까지 성공하셨고 그렇게 무리하시다가 급기야 계엄까지는 하신 거라. 그러니까 안에서 제가 그러기 때문에 구속되리라고 예상했던 거고 마음이 착잡하죠. 차라리 대통령이 되지 않았다면 검찰총장도 하실 그릇은 저는 아니라고 판단했는데 이분의 끝은 구속이고 이분이 판결문에 피고인으로 이름이 남을 것이고 감옥 교도소에서 오래 사실 거라는 건 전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이분의 끝은 구속이고 이분이 판결문에 피고인으로 이름이 남을 것이고 감옥 교도소에서 오래 사실 거라는 건 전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